자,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는 거점입니다. 한쪽에는 침대와 온천이 있고 또 다른 한쪽에는 재배지와 분쇄기 등이 있고 한쪽에는 물건을 만들 수 있는 제작대, 그리고 또 한쪽에는 자원을 파밍하기 위한 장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운데는 음식과 냉장고, 그리고 음식을 굽고 계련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모든 거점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물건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헬드를 풀어놓고 각자의 할 일을 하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두 마리를 넣어서 각자의 할 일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일단 내가 원하는 곳에 있지 않은 쓸모없는 자원들, 이런 것들은 이 자리에 이런 식으로 토대 같은 걸 지어주면 다시 생겨나지 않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거점을 평탄화시키는 유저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 장면을 하늘에서 내려다보도록 합시다. 밀을 심고 열매를 심고 재배하고, 여기 침실은 아직 낮이니까 사용하지 않고 있죠. 이쪽에서는 돌과 나무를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광석까지. 그리고 가운데서는 냉장고를 얼려주고 음식을 먹고 불을 지펴주고 발전기를 올리고 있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점의 모습인데, 보시면은 중요한 게 뭐냐, 이 녀석들이 왔다 갔다를 합니다. 음식 있는 곳으로, 음식 상자가 있는 곳으로 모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음식 상자는 항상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거점 기준으로 모든 작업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중심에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음식 상자로 가는 길에 장애물이 있어서 돌아가게 되면은 작업 효율이 무척이나 떨어지게 되고, 게다가 음식을 먹기 힘든 자리에 있으면은 AI가 고장이 나는 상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 상자의 위치가 가장 중요하고, 음식 상자를 여러 개를 둘 경우에는 더 고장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 상자는 웬만하면 한 개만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녀석들이 이제 돌을 다 캐고 운반을 해야 되는데 운반을 안 하고 있죠. 그 이유는 아누비스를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채굴과 운반이 있는데 둘 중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가지고 운반을 잘 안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 채석장에 돌을 채는 게 가장 우선되는 순위인데 아누비스 3마리가 채굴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마리가 이걸 하고 있으면 나머지들은 그 외에 할 일을 하는 겁니다. 제가 임의로 이 광석들을 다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로 광석을 이렇게 싹 다 부숴버리면은 이제 할 일이 없어진 아누비스들이 광석을 집어다가 상자 안에 넣기 시작합니다. 보시죠? 지금 밥 먹으러 갔던 애들 돌아와가지고 상자에 집어넣고, 이 AI의 순서를 이해하셔야지 거점을 지을 때 동선을 쉽게 짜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걸 유의해서 거점을 지을 때 동선을 짜시면 되고, 그러면 거점을 지을 때 좋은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이렇게 파괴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토대를 세운 다음에 그 위에 세워주도록 하면은 계단이 없을 경우에는 알아서 운반일을 하러 다들 다닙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계단을 만들어주면은 채굴을 하러 달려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석장을 쓸지 말지 임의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움포와 같이 큰 개체들은 이렇게 2층에 짓더라도 사정거리가 닿기 때문에 작은 개체들한테 사용할 때 좋은 방법입니다.
방금 같은 거는 채석장 같은 것에 한해서 일어나는 일이고, 이런 식으로 원거리에서 운반에 영향이 들어가지 않는 일들은 이렇게 길이 막혀 있으면은 눈빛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농사 역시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길이 막힌 곳에 있고 나서 릴린을 꺼내면 릴린이 갑자기 파종을 하게 됩니다. 왜냐? 열매까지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눈빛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레비드라 같은 팔들도 눈빛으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농장 같은 경우는 이게 다 자라면은 이 자리에 운반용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농장으로는 사용하기 힘든 방법이고, 발전기나 화로 이런 것을 사용하기엔 충분한 방법입니다. 길을 없애는 것의 마지막 팁은 침대입니다. 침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길을 없애버리면은 일단 침대는 거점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기분이 나빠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길을 막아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밤이 됐을 때 일하던 자리에서 갑자기 잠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대 같은 경우는 사실 동선을 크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침대는 가는 길을 막아두기만 하면은 얘네가 제자리에서 잠들기 때문에 괜히 길을 이어가지고 동선상의 낭비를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음 팁은 이것입니다. 어딘가에 가서 사냥을 하고 돌아왔을 때 아이템 정리가 귀찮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돌아온 포탈 바로 옆에 하늘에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를 띄워두면 아이템 정리가 편해집니다. 컨테이너를 띄우는 방법은 컨테이너를 짓고 컨테이너 위에 다시 컨테이너를 짓는 것입니다. 다음 다시 또 컨테이너를 지어서 이렇게 세 번째 컨테이너까지 완성이 되면은 밑에 있는 컨테이너들은 부숴버리시면 해결됩니다. 다른 컨테이너들도 되지만 웬만하면 대형 컨테이너를 추천드리는 게, 대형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갈고리통으로 올라타기가 정말 무척이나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컨테이너를 띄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 팁은 2층 이상 집을 사용할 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2층을 지었을 때 소형 팔을 뽑고 2층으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따라옵니다. 근데 대형 팔을 소환했을 때 대형 팔이 2층으로 따라 올라오지 못한다면 그거는 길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계단을 늘려서 올라올 수 있도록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다른 팁이 있다면 집 안에 물건을 지을 때 소형은 한 칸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중형은 두 칸 이상을 짓지 않으면 AI가 고장나고, 대형 팔 같은 경우에는 4칸까지 지어서 공간을 확보해주지 않으면 AI가 고장이 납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거점 짓는 방법에 대한 설명과 팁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제 집이나 한번 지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자, 그렇게 집이 완성됐습니다. 침대 쪽부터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침대는 앞서 영상에 설명한 대로 길을 끊어가지고 잠을 자러 못 오게 만들어서 제자리에 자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컨테이너를 공중에 띄웠고요. 발전기는 길을 끊어서 원거리로 작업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외곽에 무기라인 공장, 수여라인 공장, 그리고 작업라인 공장을 만들어놨는데, 이쪽에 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들어 나무곤봉 같은 걸 만들어서 작업을 했다. 얘가 나무곤봉일 뿐이지 실제로는 뭐 시멘트나 폴리머, 옷 이런 것을 엄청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무기가 꽉 차가지고 이런 식으로 걸어서 매달려 가지고 아이템을 넣을 수 있도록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똑같이 걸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배추 농장과 토마토 농장을 지어놨습니다. 이쪽에 있기 때문에 딱히 벽을 넘어간다거나 낑긴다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 이쪽에는 파쇄기를 지어놨습니다. 파쇄기 같은 경우는 높이 지어놓으면은 인식을 못하는 AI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바닥에 놨고, 이쪽에는 살짝 공중에 띄워서 아그니드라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만든 자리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족주개를 하나 만들면 아그니드라가 달려와서 하나를 제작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은 돌을 캐라고 아누비스들 준비해놨는데, 만약에 이 친구들을 이렇게 끊어가지고 친구들 일 안한다 싶으면은 끊은 다음에 이쪽에서 아누비스들을 전부 뺐다가 다시 집어넣는 것으로 AI를 초기화시켜서 철광석을 다 부순 다음에, 예를 들어 이렇게 철광석을 다 부수면은 이 친구들이 이제 옮기겠죠? 아주 잘 옮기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음식 가운데 있도록 제가 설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 가운데 있게 설계해놨고 그 옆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의 집 설계는 끝이 났네요. 생각보다 좁은 지형인데도 건설 제가 올린 건축 팁을 이용해서 공간을 최대한 창출해서 하다 보니까 아그니드라나 레비드라, 움포 이런 애들은 끼지도 않고 잘만 살아 있습니다. 가끔 제가 로딩할 때 이 끼는 버그 말고 하늘에서 이렇게 리젠이 돼서 떨어져서 낙사하는 경우는 있었는데 끼는 경우는 지금 플레이하면서는 못 봤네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